오늘 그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좀 특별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불러서 전도를 내보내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시에 제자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했던 그런 일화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관복음의 그 마태, 마가, 누가 이런 복음에 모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제자들한테는 아주 깊은 인상을 준 사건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평행구절인 이들 공관복음서들을 함께 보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디로는 가고 또 어디로는 가지 말라고 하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한 마가복음에 보니까 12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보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에는 둘씩 짝을 짓는 이야기도 없고 전도 장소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에 한 가지 특별히 강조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다른 게 아니고 3절 말씀에 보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도대체 어떤 물건들이길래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을 내보내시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여기 그 본문에 제시되고 있는 금지 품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팡이가 나옵니다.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용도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용도는 피곤한 여행길에 몸을 지탱해 주는 것이고, 또 다른 용도는 노상에서 만나게 될 그런 강도들을 퇴치하기 위한 그런 호신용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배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휴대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가방을 뜻합니다. 이것은 소유물 자체를 가지지 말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양식과 돈은 목숨을 담보할 그런 물건들입니다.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두 벌 옷이란 것은 만약을 대비한 여비 품목입니다. 사람 일이란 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길을 나서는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챙겨야 하는 것이 여벌 옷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께서 금지하신 그런 품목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제자들로서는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아니, 필요한 정도가 아니라 그것들이 없으면 생존 자체가 위험해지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이것은 마치 애들 보고 단돈 10,000원을 주면서 자, 너희들 이것 가지고 와서 서울에 가가지고 실컷 구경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돌아올 때 조그마한 선물 하나 사오느라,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남는 거 있으면 너희들 용돈 해라. 자, 본문에는 제자들의 그 반응이 나오지는 않지만 아마도 제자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에이, 주님, 농담이시죠? 그런 반응을 아마 보이지 않겠습니까? 일꾼들에게 일을 시킨다면 일 잘하고 뭐라도 하나 더 돌려서 보내는 게 상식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여행 가방도 안 돼, 지팡이도 안 돼, 당장 먹을 것도 안 돼. 그러면 뭐라고 사 먹을 돈도 안 돼. 심지어는 갈아입을 옷조차도 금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일꾼들을 그냥 빈손으로 일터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하죠? 우리 주님 그럴 분이 아닌데 요즘 같으면 일 시켜놓고 아무것도 안 주는 박덕고용주란 말입니까? 우리 교회도 요즘 화요일 저랑 우리 전도팀들이 모여서 전도하러 나가는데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바쁜 중에서도 일부러 시간을 내서 교회에 오시고 또 물품들을 준비해서 챙겨서 전도 장소까지 이동도 하고, 지금은 날이 좀 따뜻해져서 좀 다행입니다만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지난 겨울에는 추운데 빵틀까지 가지고 나가서 교육청 앞에서 빵을 구워가면서 전도지를 나눠주고, 지금은 계란을 삶지만은 겨울에는 빵을 직접 굽기도 하는데 우리 이승봉 집사님이 얼마나 빵을 맛있게 반죽하는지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그 맛을 못 잊습니다. 인기가 참 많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전도비를 아껴서 사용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넉넉히 지원을 못해드려서 마음이 아픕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결실이 있을 걸로 확실히 믿습니다. 어느 교회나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예산이 많이 들어갑니다. 시간과 노력뿐만 아니라 물질까지 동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참 이상한 분입니다. 전도하라고 제자들을 내보내시면서 전도팀 구성에 대한 조직이나 전도의 방법, 좋은 장소, 그리고 필요한 그런 용품 이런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일하는 데 대한 보상을 안 하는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왜 그러면 일하는 데 꼭 필요한 물품까지 금하고 있습니까?
저는 평소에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 뜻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기도하는 중에 깨달은 것은 주님이 전도하러 내보내시면서 하신 이 말씀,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여기는 정말 우리가 모르는 많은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 말할 수는 없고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5가지 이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이 말씀은 가지지 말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에 초점이 있지 않고 오히려 너 자신을 철저히 준비하라는 강한 긍정이 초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지지 말라고 하는 이 말은 소유물을 가지지 말라는 뜻이지 네 스스로를 준비하지 말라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만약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야 된다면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 최고의 준비 상태에 있어야만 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요즘 한창 공부할 그 학생이 돈이 없어서 학업을 중단해야 한다는 소식을 들으면 괜히 가슴이 아픕니다. 제 아이들도 피아노 학원을 보내다가 올해부터는 안 보내는데 요즘은 보내달라고 아예 노래를 부릅니다. 여러분, 만약 어떤 아이가 부모님이 돈이 많아서 고액 과외도 시키고 개인 선생님 붙이고 돈을 물쓰듯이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정작 나중에는 본인의 실력이 안 따라줘서 결국 포기해야 한다면 그 얼마나 비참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학생 하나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혼자 썩썩 하는데 좋은 대학에 합격하고 부모가 더 보태줄 필요가 없는 학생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에스더서 2장에 보니까 에스더가 많은 여자들과 함께 왕궁에 들어와서 왕비로 선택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부모도 없이 고아로 자라서 삼촌 모르드개의 손에서 양육받습니다. 또한 에스더는 다른 여자들처럼 예뻐 보이려고 쓸데없는 것으로 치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오직 정한 것 외에는 의지하지 않고 왕 앞에 섰습니다. 이렇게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다른 모든 여자들보다 용모가 뛰어났기 때문에 왕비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에스더 스스로의 매력 때문에 쓸데없는 다른 것으로 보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족한 것 전혀 없이 온갖 필요한 것 다 가지고도 정작 본인이 준비되지 않아서 쓰임을 받지 못했다면 이것보다 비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했으니 그냥 넋놓고 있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너 자신이 철저히 준비되어 있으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시간이 없으니 시간 날 때 충성하자. 나는 지금 돈이 없으니 돈 좀 벌어서 그 돈 가지고 충성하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교회에 충성하지 말라고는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충성하라고 합니다. 대신에 여건이 완벽하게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유혹합니다. 지금 네 능력으로는 부족하니 능력 더 쌓아서 하라고 유혹합니다. 네가 지금은 돈이 없으니 주일도 빼먹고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그 돈 가지고 충성하라고 합니다. 항상 가진 게 부족하니 채우라고 유혹합니다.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우리 재정에 할 수 있겠나? 돈이 여유가 있을 때 하자. 이렇게 제안합니다. 여러분, 귀가 솔깃한 말 아닙니까? 말이 되는 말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본문에 나타난 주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나가라고 합니다. 즉, 아무것도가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나가라는 말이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가지고 갈 물품 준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 자신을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주님, 내가 비록 가진 것 아무것도 없사오나 드릴 것 없어서 내 몸 드리오니 이 몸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을 다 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둘째로, 왜 주님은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는 사용될 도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괜히 무리한 명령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다면 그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도구는 배낭이라든지 지팡이라든지 양식, 돈, 두 벌 옷, 이러한 도구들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도구들이란 말입니다.
물론 전도를 해야 하는데 그러한 것들이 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필요한 것들입니다. 전도지도 제작해야 되지요. 먹어야지요. 자야지요. 움직여야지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러한 인간적인 도구나 장비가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계산으로 되지 않는 우리 인간의 계산으로 계산되는 그러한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전혀 다른 차원의 도구, 전혀 다른 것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일과는 전혀 다르게 돌아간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 대형 교회 가운데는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교회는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교회 일이 뭐 다 그렇지 뭐 사람이 모이는 조직이 있으니까 행정기법도 도입하고 경영기법도 도입하고 다른 외부의 컨설팅도 받고, 물론 그런 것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이 전부인 양 한다는 것입니다. 전부 인간적인 도구, 인간적인 장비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다른 도구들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에 필요한 그 도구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 갈급한 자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헌신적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어느 교회가 재정은 많고 물질은 풍부한데 일꾼들이 헌신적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 영적으로 메말라 있다면 그 교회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나 만약 교회가 가난하고 물질적으로는 다소 미흡하다 하더라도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하나가 되고 은혜가 충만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헌신하겠다는 그 열정이 가득 차 있다면 그 교회는 앞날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이 없습니까? 그것은 불평할 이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의 말씀대로 그것은 감사할 이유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손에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을 때 그것을 불평하기보다는 오직 주님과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게 되는 기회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깨어서 기도하고 더 말씀을 의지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강한 부정은 오히려 그 안에 강한 긍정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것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심은 내가 친히 너의 의지가 되어주겠다, 내가 친히 너의 능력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무것도라는 그 말씀에 이미 모든 축복과 약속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체육동호회에 가입해서 운동하는 중에 대기업 사장님을 알게 되어서 친하게 지낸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마침 휴가철이 되어서 동호회에서 휴가를 함께 가기로 했는데 일주일 동안 동남아로 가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떠나기 며칠 전날 그 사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그냥 몸만 나오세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런 건 묻지 말고 여행용품, 돈, 먹을 거 일체 가져오지 마세요. 그리고 공항에서 만납시다. 이렇게 말했다 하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기업 사장입니다. 그 별 이상한 사람 다 보겠네. 자기가 뭔데 남의 일에 간섭이야. 그러면서 버럭 화를 내겠습니까? 아니면 기대를 가지고 공항으로 나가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이 어둡고 썩어져가는 세상을 향해 복음의 빛을 비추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내라고 하는 주님의 준엄한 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것은 우리가 가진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역량은 부족합니다. 일꾼도 부족합니다. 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 전파라는 막중한 사명을 주셔놓고 왜 이렇게 열악한 조건밖에 안 주시는 것입니까? 교회가 좀 여력이 있으면 그때 사명을 맡기시든지, 혹은 일할 일꾼이 많고 재정이 있을 때 일을 시키든지 그렇게 하실 것이지, 아무것도 주시지 않고 자꾸 봉사해라, 충성해라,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은 그 속에는 이미 무한한 보상과 약속이 준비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게 없고 손에 붙잡히는 게 없어도 주님이 만약 우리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나가라고 할 때는 거기에 뭔가 큰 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소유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겠다는 그런 뜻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넷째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일에는 인간적인 능력이 아니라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제자들의 손에 예수의 능력을 들려주었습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자, 여러분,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뜻은 너희들 것 가지고 일하지 말고 내가 준 것 가지고 일해라, 그 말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대신에 주님이 주신 그 능력과 권위로 무장하고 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6절 말씀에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여 병을 고치더라. 여러분의 현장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이 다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 복음 현장에 나아가실 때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능력, 주님이 허락하신 그 권위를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전도가 힘이 듭니까? 내가 없는 걸 자꾸 주려고 하니까 전도가 힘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복음의 능력을 그대로 전하지 않고 자꾸 내가 개발한 내용을 주려고 하니까 사람들은 자기들이 보기에도 이상한 것입니다. 암만 들어봐도 복음이 아니거든. 자, 교회 나오면 재미있습니다. 친구들 많습니다. 들어보니 복음이 아니야. 주일날 다른 모임에 가면 더 재미있고 더 친구들이 많은데. 자, 교회에 나오면 돈 많이 벌고 잘 됩니다. 그것도 들어보니 복음이 아니야. 그러는 자기는 나보다 더 가난한데 나한테 없는 걸 자꾸 주려고 하니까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없는 것 억지로 내가 만들어서 주려고 하지 말고 주님이 주신 복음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그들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이 조금만 노력하면 갖출 수 있는 것, 손에 잡히는 어떤 것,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전략, 그런 것들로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 같으면 무엇 때문에 1절과 같이 따로 주님이 능력과 권위를 제자들에게 주셔야만 했겠습니까? 다른 것 다 가져도 그것 없으면 할 수 없으니까. 반대로 다른 것 아무것도 없어도 그것 하나면 충분하니까. 그래서 주님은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주님께 받은 복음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것 들고 나가라는 그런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이유입니다.
주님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는 이 복음 전파에서 드러나야 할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전도의 방법, 전도자의 자질, 전도의 비용, 이러한 것들이 드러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체가 근본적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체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하시는 분. 그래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하시는 그분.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는 일꾼일 뿐입니다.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여러분이 만약 전도를 하다가 낭패를 당하거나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배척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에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 내가 잘못하고 있나? 내가 왜 이리 인기가 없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의하면은 그들은 여러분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입니다. 전도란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고요? 전도의 현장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들 사역하는 곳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움직임, 하나님의 사역을 눈으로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거기에 여러분이 동참을 하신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는 확신을 강하게 느끼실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일해야 됩니다. 그것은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뜻은 네 속에 하나님을 채우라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일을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외에 모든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채우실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의 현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현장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송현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비록 없더라도 주님의 사역을 위하여 힘쓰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하신 당부의 말씀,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 가지고 나갈 때에 큰 일을 감당하리라는 약속을 이 시간 의지합니다. 한 주간도 이 말씀 의지하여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